두 가수가 검색되는 노래들만 <laughs> 신청하셨어요. 나에게 그대만이도 그 유해준 씨 버전이 있고 또 송하예 씨가 리메이크하신 버전이 있어요.
예.
유해준 씨 걸로 전해드릴까요?
녹화되고 있는 거예요?
어, 녹화는 저만 찍혀요. 네.
네, 그니까.
네네.
나중에 검색하면
아, 네네. 유튜브에서 쌀마 치시고 오늘 신청하신 제목 치시면 네. 어, 네, 오늘 그 목소리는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.
사랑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클라비스 처음 오셨어요?
아우, 자주 와요.
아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오랜만에 왔어요.
오랜만에 오셨어요? 왜 그러셨어요?
한 삼 년 헤어졌다가
네. 아, 헤어졌다 다시 만나신 거예요? 누가 먼저 만나자 그랬어요, 다시?
다 누가 그랬을 것 같아요?
어, 오빠가 저기 무릎 꿇고 사과했군요. 네, 무릎 안 꿇었어요?
맞아요.
네, 무릎은 안 꿇으셨군요.
헤어질 동안에 클라비스를 안 오고.
아, 진짜요? 사과할 때는 꼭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요. 사과 한쪽 준비하시고. 네. <laughs> 별거 아니지만 인생은 살짝 그런 감동이 좀 있어줘야 어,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저한테는 조금 중요한 날인데 제가 앨범 낸 지 오, 오 주년 되는 오늘 날인데 저희 직원 중에 한 명이 그 요즘 이렇게 케이크에다가 예쁘게 하는 모양 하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.
제 앨범 이름을 해가지고 아까 그 가게 비번을 아니까 제가 없을 때 놓고 간 거예요.
놓고 갔구나.
네, 누구라고 안 써놓고 써놨는데 자기 이름은 없이.
어, 클라비스 감동이다.
네, 그래서 아까 생각지도 않고 있다가 네, 저희 이제 그레이시가 뭐 케이크 있어?
음,
이래서 뭐 웬 케이크 있어? 뭐 없었는데. 그래서 보니까 그 직원이 넣어놓고 간 거예요. 다른 데 일이 있으니까 넣어놓고 예, 갔더라고요.
어,
그래서 그런 케이크를 저는 너무 오랜만에 아주 되게 오랜만에 받았거든요. 거기에 제 기타 모양 넣고 이렇게 타이틀곡하고 가게 이름 들어가고 김대리 이렇게 해서 그거 그 케이크를 놓고 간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너무 감동이었어요. 그냥 그 자체가 그 마음을 써줬다는 그런 게 되게 감동인 거잖아요. 그래서 아, 그냥 어디 갔다 오는 길이었는데 좀 마음이 쨍했어요. 그걸 보고. 오늘 두 분도 살짝 마음이 쨍한 날이시겠군요. 네.
저희 헤어져 본 적은 없어요, 사실.
네?
헤어져 본 적 없어요.
아, 아, 그래요?
그냥 한 말이었어요.
아, 왜, 왜 그냥 얘기하셨어요? 네.
하도 안 와서 미안해가지고.
아, 아니에요.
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, 김대리님 김대리 뜻.
네. 네. 뜻이요? 아, 제가 그 회사에서 김대리로 되게 오래 있었어요. 제가 스물 이십팔 년 회사 생활하는 동안 십삼 년을 김대리로 있었어요.
어,
그 이제 회사를 옮기기도 했고 뭐 그런 사정 때문에 여러 가지. 그래서 늘 저는 다른 사람이 저를 부를 때 제 이름보다는 항상 직장에서는 그냥 직급으로 부르잖아요. 뭐 김대리, 이대리, 박대리 이렇게 부르니까 저한테는 제 본명보다는 누가 나를 김대리라고 불러주는 게 더 저도 편하게 들리고 해서 제가 앨범을 낼 때도 회사를 다니면서 냈고 가게도 회사를 다니면서 처음에 시작했어요.
와, 아,
제가 정년을 준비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을 때 어, 갑자기 가게를 해서 또 망하면 어떡하지? 이런 그 뭔가 탁 결정을 못하는 그런 시기였어가지고 그 김대리라고 그 간판에 써놔야 제가 좀 문을 늦게 열어도 퇴근해서 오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가게 이름을 김대리 쌀마 이렇게 정, 정해놓고 했는데 제가 이제 이쪽 클라비스로 이전해서 올 때는 코, 코로나 시기이기도 했고 여기 고객님들께서 클라비스라는 상호를 유지해 주기를 원하셨어요.
와,
제가 이렇게 한 삼, 삼백 분, 사백 분한테 설문을 했었거든요. 명함 영지를 드려서. 근데 압도적으로 안 바꿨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층에 나중에는 이 층에 음악 삶아도 한번 와주세요.
클라비스.
이 층에 그 시장을 여는 사람들 앞에 인생 맥주 앞에 음악 삶아라고 저의 작은 공간을 또 만들었어요. 바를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층에 있고 사 층은 우리 그레이시가 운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노래할 때만 잠깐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나중에 음악 삶아도 찾아주세요. 밑에는 작게 저 혼자 그냥 그, 어, 제 공간처럼 제가 새해에는 또, 어, 말씀하신 것처럼 어, 저 김대리가 가수라는 걸 아무도 모르고 계시니까 <laughs> 새해에는 좀 많이 저도 알리고 제 음악 생활 하는데도 조금 더 노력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게를 오픈했는데 제 뜻대로 될지 그냥 또 자영업자만 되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, 아무튼 어려운 시기에 가게를 괜히 했나 싶기도 한데 뭐 저는 살짝 뒤돌아보지 않는 스타일이라 그냥 앞만 보고 달리고 있긴 한데 오늘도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주셨다고 하니까 괜히 또 용기가 됩니다.
될 것 같아요. 음, 음,
아, 요즘 범계가 평일날 손님이 없으셔가지고 조금 평일날 되게 걱정했거든요. 너무 매상이 확 줄었으니까. 저희 가게는 그렇게 많이 줄진 않았는데 여기 옆에 타 다른 가게들이나 제 주변에 아시는 분들은 다 매출이 뭐 반도 안 된다고 하시니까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저는 뭐 늘 비슷비슷하게 가는데 그래도 사실 더 많이 벌어야 <laughs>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안양에 조금 더 여기보다 훨씬 좋은 어, 음악 카페를 만들고 싶어서 밑에도 욕심내서 두 개 열심히 해서 한 오 년 후에는 좀 더 좋은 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밑에를 오픈했는데 많이 도와주십시오. 네. 이 노래 제목처럼 나에겐 그대만이 아니고 나에겐 고객만이 <laughs> 전해드려 볼게요. 더 이상 나에게 다른 사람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. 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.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. 나에겐 오직 한 사람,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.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. 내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담아주길 바래. 그대만이. 감사합니다. 오늘이 지나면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아. 그대 울지 말아요. 시간이 지나서 우리 하나 되는 그날에 나와 함께한 그대 단 한 사람. 나에겐 오직 한 사람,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랑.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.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담아주길 바래. 그대만이.
소중한 너를 위해서 내게 남아있는 미련 모두 버려도 내 사랑은 내 사랑은 너 하나만 원하는데 영원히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사랑은 단 한 사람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. 감사합니다. 나에게그대만이 전해드렸고요. 이제.